11만 전자, 48만 닉스. 국내 반도체 투톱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향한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AI 사이클을 타고 실적 고성장이 기대되면서 증권가에서는 연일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데요. 특히 삼성전자는 1년 반 만에 드디어 엔비디아의 벽을 넘었습니다. 발열 문제로 수차례 고배를 마셨던 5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3E 12단 제품의 품질 테스트를 마침내 통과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과연 삼성전자가 11만 전자의 고지를 넘을 수 있을까요? 관련 내용 김지민 기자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뉴스톡톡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둘러싼 아주 흥미로운 소식들, 이걸 좀 깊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정말 오랫동안 시장의 관심사였잖아요.
네, 그랬죠. 바로 삼성전자의 5세대 HBM, HBM3E 12단 제품이요. 이게 드디어 최대 고객사죠. 엔비디아의 품질 검증, 퀄 테스트라고 하는 거, 이걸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정말 시장이 아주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입니다. 이 퀄 테스트라는 것이 엔비디아 같은 정말 큰 고객사에 대량으로 제품을 납품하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거거든요. 아주 엄격하고 까다로운 품질 또 신뢰성 검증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삼성이 통과하기까지 거의 1년 반 이상 걸렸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우여곡절이 많았죠.
1년 반이면 반도체 업계에서는 이게 정말 긴 시간 아닌가요?
그렇죠. 굉장히 긴 시각이죠. 그동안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걸까요? 어떤 기술적인 어려움 같은 게 있었던 건지, 그리고 삼성은 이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게 궁금하네요.
맞습니다. 여러 분석 자료들을 좀 종합해서 보면요. 가장 큰 걸림돌, 역시나 발열 문제가 지적됐어요. 삼성 HBM3E의 그 코어 D램 die 있지 않습니까? 이게 경쟁사보다 한 세대 이전 기술인 10나노급 4세대, 그러니까 1A D램을 기반으로 만들었는데 이 부분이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그 엄격한 발열 기준, 이걸 충족시키기가 좀 어려웠다. 이런 분석이 많았습니다.
아, 1A D램 때문에.
네. 그리고 또 12단처럼 높이 쌓아 올릴수록 칩이 아주 미세하게 휘는 거 있잖아요. warpage 현상. 이런 신뢰성 문제도 같이 제기가 됐었고요.
아, 그래서 한동안 시장에서 그 발열 논란이 끊이지 않았군요. 삼성이 쓰는 TCNF 공법이랑 경쟁사인 SK하이닉스의 MRUF 공법, 이 둘 사이의 기술 우위 논쟁도 상당히 뜨거웠잖아요.
네, 엄청 뜨거웠죠. 삼성은 공식적으로는 TCNF가 방열에 더 유리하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발열 문제를 부인하기도 했어요. 고객사가 지적한 건 뭐 발열이 아니라 다른 정확한 결함이었다 이렇게 선을 딱 그었지만요. 근데 어쨌든 엔비디아의 최종 승인을 못 받았던 건 사실이니까요.
그렇죠.
이게 반도체 업계에서 특히 엔비디아 같은 최선단 고객사의 기준이라는 게 정말 타협이 없다는 걸 딱 보여주는 사례죠.
그렇게 높은 허들을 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뭐였을까요? 어떤 돌파구가 마련된 건가요?
여기서 이제 DS 부문 수장을 새로 맡게 된 전영현 부회장, 이분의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요. 전 부회장이 취임 직후인 올해 초에 엔비디아 경영진하고 만난 뒤에 HBM3E용 1A D램 전면 재설계라는 정말 특단의 조치를 지시했다고 하더라고요.
전면 재설계요? 와.
네, 말 그대로 그냥 배수진을 친 거죠. 개발팀이 이 지시를 받고 정말 집중적으로 매달려서 발열 같은 핵심 문제를 해결했다는 겁니다.
기술 개발 노력도 노력이지만 최고 경영진 차원의 이런 강력한 의지가 정말 중요했군요. 이재용 회장하고 전 부회장이 직접 젠슨 황 엔비디아 CEO랑 여러 번 만나서 협력 의지를 다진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기술적인 난관 극복 노력 그리고 최고 경영진의 이런 적극적인 소통, 이 두 가지가 딱 시너지를 내면서 마침내 엔비디아의 그 높은 벽을 넘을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럼 이번 퀄 통과가 삼성에게 갖는 의미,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죠. 이게 당장 큰 폭의 매출 증대로 이어질까요? 어떻게 보세요?
단기적으로는 아닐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SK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HBM3E를 공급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은 후발주자로서 초기 공급 물량은 좀 제한적일 거다, 이런 예상이 지배적이에요. 여러 분석 리포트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이고요.
아, 그럼 매출보다는 다른 의미가 더 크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뭐 한 언론사 기사 제목처럼 돈보다 자존심의 문제였던 거죠. 그동안 HBM 기술력에서 경쟁사에 뒤처졌다, 이런 평가도 있었고 끊임없는 논란에 시달렸는데 이번 엔비디아 인증으로 기술력을 확실히 입증하고 또 시장의 의구심을 해소하면서 HBM 명가로서의 자존심을 회복했다. 이 상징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IT 커뮤니티나 여러 분석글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자존심 회복이라는 상징적인 의미, 네, 중요하죠. 그거 말고 실질적인 효과도 당연히 있겠죠. 예를 들면 다른 고객사 확보 같은 거요.
물론입니다. 엔비디아 인증은요, 사실상 HBM 시장에서는 품질 보증 마크나 다름없어요. 이걸 확보했다는 건 앞으로 AMD뿐만 아니라 뭐 브로드컴, 마벨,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같은 다른 주요 AI 칩 기업들 있잖아요. 여기에도 HBM 공급을 확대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의미입니다. 신뢰도 측면에서 큰 자산을 얻은 셈이죠.
엔비디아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굳이 삼성을 공급망에 포함시킨 전략적인 이유, 뭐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에게도 이번 결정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정 공급사, 특히 SK 하이닉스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거, 이게 안정적인 물량 확보는 물론이고요. 향후에 가격 협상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아, 그렇죠. 협상력.
네, 일부 언론이나 여러 분석 리포트에서는 삼성을 공급사로 추가하면서 HBM 가격 인하를 유도하려는 그런 엔비디아의 전략적 계산이 깔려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랄까 공급망 리스크 관리랑 비용 효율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거죠.
결국은 삼성의 끈질긴 기술 개발 노력, 그리고 엔비디아의 공급망 다변화 필요성, 이 양측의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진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지점으로 넘어가 보죠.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가 계속 지연되던 그 와중에 경쟁사인 AMD는 왜 삼성의 HBM3E를 먼저 공식적으로 채택했을까요? 이 부분도 참 궁금하거든요.
네, 정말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지난 6월이었어요. AMD가 최신 AI 가속기 인스팅트 MI350 시리즈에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의 HBM3E 12단 제품을 쓴다고 공식 발표를 했죠. 이게 엔비디아의 최종 결과가 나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당시 시장에서는 이걸 꽤나 의외의 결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AMD가 삼성을 먼저 선택한 배경, 이것도 여러 각도에서 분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기술적인 이유가 있었을까요? 삼성 제품이 뭔가 더 좋았다거나.
여러 분석 리포트나 해외 매체 분석을 보면요. 삼성 HBM3E의 그 잠재적인 성능 우위가 거론되기는 합니다. 스펙상으로 보면 최대 대역폭이 초당 1.2테라바이트였고 전송 속도는 초당 9.8GBps. 이게 당시 경쟁사 제품보다는 좀 앞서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 스펙이요?
네, 그리고 또 삼성이 그 발열 논란 속에서도 강점으로 내세웠던 게 TC-NCF 공법의 전력 효율성이었잖아요. 이게 AMD가 MI350 시리즈에서 강조했던 전력 효율 극대화 목표, 이것과 잘 맞아떨어졌을 가능성도 제기되고요. 기술적인 시너지를 기대했을 수 있다는 거죠.
기술적인 공합 외에 AMD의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전략적인 판단도 중요하게 작용했겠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AI 가속기 시장은 아시다시피 엔비디아가 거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SK 하이닉스하고 아주 강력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AMD는 엔비디아를 추격하려면 다른 길을 좀 모색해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이나 마이크론과의 협력을 통해서 엔비디아, SK 하이닉스 연합과는 좀 다른 독자적인 공급망 생태계를 구축하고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전략적인 선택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일종의 반 엔비디아 연합 구축 시도 같은 거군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시장 차별화 시도라고도 할 수 있고요.
후발주자인 삼성 입장에서는 좀 가격적인 메리트를 제공했을 수도 있겠네요, AMD에게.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HBM 시장 진입이 아주 절실했던 삼성 입장에서는 AMD라는 이 거물급 고객사를 확보하기 위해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 조건을 제시했을 수 있죠.
이게 또 AMD가 엔비디아 제품 대비해서 자기들 제품 운영 비용이 낮고 가격 경쟁력이 있다. 이 점을 강조하는 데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됐을 수 있고요.
삼성에게 AMD 파트너십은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었겠군요. 그때 엔비디아 퀄 통과가 좀 불투명했던 상황이었으니까 큰 힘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고객사 하나를 더 확보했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는 거죠. AMD라는 주요 플레이어의 공식 채택 그 자체로 삼성 HBM3E의 기술력 또 양산 능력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어느 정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여러 매체에서도 지적했듯이 당시에 끊이지 않았던 그 발열이나 수율 논란, 이걸 잠재우는데 상당한 역할을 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야말로 마중물 역할을 한 셈이네요.
그렇죠.
어쩌면 AMD에 납품하면서 쌓은 경험이나 데이터가 결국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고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AMD 납품 과정을 통해서 실제 양산 과정에서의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또 개선할 수 있었을 테고요. 이것이 결국 엔비디아의 그 까다로운 기준을 충족시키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AMD의 선제적인 선택은 단순한 고객 확보를 넘어서 삼성 HBM의 기술적 논란을 좀 불식시키고 엔비디아 퀄 통과로 가는 아주 중요한 디딤돌 역할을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러한 HBM 관련 긍정적인 소식들과 맞물려서 최근 삼성전자 주가가 8만 원대로 회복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앞다퉈서 목표 주가 11만 원, 소위 11만 전자 리포트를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HBM 기대감 때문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다른 동력들이 또 있는 걸까요?
HBM3E 엔비디아 인증 통과, 이게 분명히 강력한 주가 상승 모멘텀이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11만 전자라는 이런 장밋빛 전망은 HBM 하나만으로는 설명하기는 좀 어렵고요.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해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요인들이 있을까요? HBM 말고 또 뭘 봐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기반은요, 바로 견조한 범용 메모리 시장입니다. AI 열풍이 비단 HBM 수요만 자극한 게 아니거든요. 데이터 센터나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D램, 낸드 플래시, SSD 같은 범용 메모리 수요까지 함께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다요?
네, 특히 팬데믹 시기에 대규모로 투자됐던 서버들 있잖아요. 이 서버들의 교체 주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점도 수요 증가에 힘을 보태고 있고요. 이 범용 메모리 분야는 여전히 삼성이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과 기술력을 가진 영역입니다.
여러 기사에서 이 부분을 11만 전자의 핵심 근거 중 하나로 꼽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AI가 HBM이라는 특수 수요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메모리 시장 자체를 키우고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AI 기술이 점점 학습 단계를 넘어서 실제 서비스에 적용되는 추론 단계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 추론 단계에서는 HBM만큼의 초고대역폭은 아니더라도 여전히 빠르고 전력 효율이 좋은 메모리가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GDDR7이나 LPDDR5X 같은 고성능 범용 메모리요. 이것 또한 삼성의 주력 제품군입니다. 삼성에게는 또 다른 성장 기회가 열리는 셈이죠.
메모리 외에 다른 사업 부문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는 없나요? 예를 들어서 그동안 좀 실적 부담 요인이었던 파운드리 사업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네, 파운드리 사업의 개선세도 11만 전자 기대감을 뒷받침하는 아주 중요한 축입니다. 여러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요. 7나노 이하 선단 공정의 가동률이 점차 상승하고 있고 과거에 발생했던 일회성 비용들이 이제 사라지면서 비메모리 부문, 그러니까 시스템 LSI랑 파운드리 합친 부분이죠. 이 부문의 적자폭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 증권사 같은 경우는 3분기 비메모리 적자가 이전 분기보다 무려 2조 원 가까이 개선될 거다, 이렇게 예상할 정도예요.
2조 원이요. 와, 크네요. 특히 최근에 IBM의 차세대 서버 CPU 파워 11 이걸 삼성의 개량형 7나노 공정으로 수주했다는 소식은 상당히 의미 있어 보이는데요. 최첨단 공정이 아닌 성숙 공정에서의 성과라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물론 3나노, 2나노 같은 최첨단 공정 경쟁도 매우 중요하죠. 하지만 7나노처럼 기술적인 안정성이나 수율이 어느 정도 확보된 성숙 공정에서 IBM 같은 대형 고객사를 확보했다는 것. 이게 파운드리 사업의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다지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업계 1위인 TSMC가 최첨단 공정에 워낙 집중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성숙 공정에서의 생산 여력이 좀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걸 삼성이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잘 파고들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고객 다변화 측면에서도 긍정적이고요.
다음 세대 HBM이죠. HBM4 경쟁에 대한 기대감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HBM3E에서는 좀 추격자 입장이었는데 HBM4에서는 뭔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기술적인 스펙만 놓고 보면요. 삼성이 HBM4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삼성은 HBM4의 핵심인 D램을 경쟁사 1B D램보다 한 세대 앞선 1C D램으로 개발 중이고요.
D램 아래에 붙는 로직 die 역시 경쟁사 12나노보다 훨씬 미세한 4나노 파운드리 공정으로 직접 생산할 계획이거든요.
아, D램도 로직도 다 앞선다는 거네요?
네, 한 매체 기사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HBM4에 요구하는 핵심 성능 중 하나인 초당 10기가비트 Gbps 이상의 데이터 처리 속도, 이것도 삼성이 이미 11GBps를 구현해서 충족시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이론적으로는 더 높은 성능과 전력 효율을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다만 그만큼 양산 난이도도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스펙상 우위는 분명히 보이는데 결국 HBM3E 때처럼 실제 양산하고 수율 안정성이라는 현실적인 과제가 또 남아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핵심 과제입니다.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제때 안정적으로 필요한 물량을 공급하지 못하면 의미가 퇴색되죠. 특히 경쟁사인 SK하이닉스는 HBM3 시장을 거의 석권하면서 얻은 높은 시장 신뢰도 그리고 안정적인 양산 능력, 이걸 HBM4에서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한번 신뢰를 얻으면.
네. 일부 증권사에서는 내년 엔비디아 HBM4 물량의 상당 부분, 뭐 60에서 70% 정도를 SK하이닉스가 가져갈 거다 이렇게 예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에게는 HBM4의 기술적 우위를 실제 양산 성공으로 얼마나 빠르게 연결시키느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구축한 그 신뢰의 벽을 넘어서는 것, 이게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시경제 환경 변화, 예를 들어 미국의 금리 인하 같은 요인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겠죠, 아무래도.
네, 물론입니다. 미국 연준이 드디어 금리 인하 사이클을 시작하면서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잖아요. 특히 AI와 같은 성장 산업에 대한 투자가 더욱 활발해질 거라는 기대감이 삼성전자 같은 기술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동성 환경 개선은 기업들의 투자 여력을 높여서 반도체 수요에도 긍정적일 수 있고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군요. 실제 투자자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는 기대랑 우려가 좀 교차할 것 같은데요.
11만 전자 가지야, 지금이라도 추매해야 하나, 이런 높은 기대감을 표출하는 목소리가 많다고 해요. 하지만 동시에 단기 급등에 따른 고점 부담이 있다. 실적 개선을 숫자로 확인해야 한다. 파운드리 경쟁 심화나 매크로 변수는 여전히 불안 요인이다. 뭐 이런 신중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겠죠.
특히 HBM 성과뿐만 아니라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 같은 실질적인 주주환원 정책이 좀 구체화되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고요.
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삼성전자는 HBM3E 인증이라는 중요한 기술적 허들을 마침내 넘었고요.
여기에는 또 AMD의 선제적인 파트너십이 중요한 디딤돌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시장의 11만 전자 기대감은 단순히 HBM 성과뿐 아니라 견조한 범용 메모리 시장의 성장, 파운드리 사업의 turnaround 가능성, 그리고 차세대 HBM4에 대한 기술적 우위 기대감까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반영된 결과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합니다. 이제 HBM 시장은 SK 하이닉스 독주 체제에서 벗어나서 삼성전자와 마이크론까지 가세하는 본격적인 3파전 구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는 AI 반도체 생태계 전체에 더 큰 활력과 경쟁을 불어넣을 거고요. 결국 기술 발전과 가격 안정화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경쟁이 치열해지는 만큼 앞으로 각 플레이어들의 전략과 기술 개발 속도를 지켜보는 것이 더욱 흥미로워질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논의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삼성전자는 HBM3E에서 보여준 그 끈기와 노력으로 기술적인 열세를 극복하고 자존심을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건 분명 놀라운 성과죠.
네, 그렇죠.
하지만 더 높은 기술 장벽과 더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차세대 HBM4 시장에서는 어떨까요?
과연 삼성이 HBM4에서는 빠른 추격자를 넘어서 마침내 시장 선도자, first mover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범용 메모리 시장에서의 그 압도적인 지위가 삼성의 핵심 경쟁력으로 남게 될까요? 차세대 AI 메모리 전쟁의 진정한 승자는 누가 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삼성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앞으로 계속해서 면밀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자존심을 건 1년 반의 추격전 끝에 마침내 엔비디아의 문을 연 삼성전자. 이로써 SK하이닉스가 굳건히 지키던 HBM 시장의 본격적인 경쟁에 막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 최첨단 공정으로 기술 우위를 자신하는 삼성. 차세대 메모리 시장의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